채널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2025년 형 기아 스포티지를 자세히 살펴보려고 합니다. 세련된 디자인, 다양한 기능, 뛰어난 가성비로 주목받고 있는 모델인데요. 출퇴근용은 물론 주말 여행이나 가족용으로도 완벽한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2025년 형 모델은 기존의 장점에 더욱 정교함을 더했어요. 먼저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2025년형 스포티지는 기존의 강렬한 스타일을 유지하면서도 디테일이 더 세련되게 다듬어졌습니다. 기아의 시그니처 디자인인 tiger nose 그릴이 전면부에서 LED 주간주행 등과 자연스럽게 연결되면서 강한 인상을 줍니다. 전조등도 날카로운 라인으로 되어 있어 미래지향적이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죠. 측면에는 유려한 캐릭터 라인이 있어서 차가 정지해 있어도 달리고 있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후면도 트렌디합니다. Full wide LED rear lamp와 각진 디자인 덕분에 스포티한 분위기를 살렸어요. 트림에 따라 17인치부터 19인치까지 다양한 휠 옵션이 제공되고 상위 트림에서는 black point, roof rack, 투톤 바디 컬러 옵션도 가능해서 젊은 소비자들에게 특히 매력적일 겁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 이 가격대에서 보기 힘든 고급스러움이 느껴지죠. 가장 눈에 띄는 건 panoramic 커브드 디스플레이입니다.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12.3인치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하나로 연결된 형태인데요. 반응도 빠르고 해상도도 좋아서 사용하기 정말 편해요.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도 무선으로 지원됩니다. 볼륨과 공조 조절을 위한 물리 버튼도 남아있어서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해요. EX나 SX Prestige 같은 상위 트림에서는 실내 소재도 한층 고급스럽습니다. 부드러운 터치감의 소재, 스티치 마감, ambient light까지 더해져서 프리미엄 차량처럼 느껴지죠. 2열 legroom도 넉넉하고 시트 각도 조절도 가능해서 장거리 이동에도 부담이 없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동급 최고 수준으로 2열 사용 시 약 1100리터, 폴딩 시에는 약 2100리터까지 확보할 수 있어요. 성능 면에서도 밸런스가 잘 잡혀 있습니다. 기본 모델에는 2.5리터 4기통 엔진이 탑재되어 있고 최고 출력은 187마력입니다. 8단 자동 변속기와 조합되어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죠. 도심이나 고속도로 주행에는 부족함이 없는 성능이에요. 좀 더 효율적이고 강력한 성능을 원하신다면 하이브리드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도 있습니다. 하이브리드는 1.6리터 터보 엔진과 전기 모터를 결합해 총 227마력의 출력을 내며 연비는 복합 기준 약 16에서 리터당 18km 수준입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약 55km 위 전기 주행 거리와 261마력의 시스템 출력을 제공합니다.
연비와 성능을 모두 잡고 싶다면 이쪽이 정답이겠죠. 주행감은 전반적으로 부드럽고 정숙합니다. 스포티한 주행보다는 편안함에 중점을 둔 세팅이에요. 대부분의 trim에서 AWD 선택이 가능하고 X라인이나 X-Pro trim은 오프로드 주행도 가능한 사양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가격도 상당히 합리적입니다. 기본 LX trim은 약 3,800만 원부터 시작하고 EX나 SX 프레스티지는 4천만 원 중반까지 올라갑니다. 하이브리드는 약 4천만 원대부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5천만 원 가까이 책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 정도 옵션과 공간, 기술력을 생각하면 충분히 경쟁력 있는 가격입니다. 디자인, 기술, 공간, 연비, 모든 면에서 균형을 잘 잡은 2025 스포티지는 여전히 준중형 SUV 시장에서 돋보이는 선택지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리뷰에서 또 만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